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보다시피 청정지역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 음, 시냇물이 이렇게 흘러가는 곳이고요. 이런 모습인데, 제가 오늘은 그 제피나무 그 추어탕에 이제 가루를 넣어서 이제 드시는 그 제피 그 열매를 찾아왔습니다. 제가 조금 걸어 올라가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당귀가 아닙니다. 당귀가. 이게 당귀 절대 아니에요. 당귀 아니고요. 당귀 절대 아닙니다. 이것도 당귀 아니고요. 아, 찾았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피인데요. 뭐 경상도는 뭐 제피라 하기도 하고 지피라 하기도 하고 뭐 여러가지 이제 말들이 있습니다. 제피나무 그 잎의 특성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열매는 아주 톡 쏘는 맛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서양에서 뭐냐면 후춧가루, 그런 이제 후춧가루보다 향이 강합니다. 이웃나라 그 우리나라보다 잘 사는 나라에서는 이미 이걸 가지고 약품, 신약 개발도 했고요. 우리나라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어, 이 좋은 거 있으면 우리나라보다 외국에서 먼저 신약 개발을 하더군요. 예, 이번 이제 요런, 예, 뭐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 그 이게 이제 많이 달렸어요. 많이 달렸고, 그리고 이제 둥치를 한번 보여드려야죠. 이렇게, 이렇게 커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보면, 어, 제피보다는 그 산초나무가 많아요. 산초. 산초는 이제 <clears throat> 기름 짜서 옛날에 이제 복용하고 그랬는데요. 산초나무는 어, 여기는 많아요. 왜냐면 이 제피나무는 잘 없어요. 잘 없고 부산이나 따뜻한 지방, 예, 그런 지방에서 이렇게 제피나무는 이렇게 많아요. 예, 제피나무가. 그리고 이제 열매가 씨앗이 이제 그 생기기 전에 어, 뭐랍니까, 장아찌. 장아찌, 장아찌 담으면 아주 그 독특한 맛이 나고요. 또 입맛을 되살려주고요. 여기는 보면 이렇게 또 가시가 이렇게 있어요. 잘못 건드리면 또 가시한테 찔리고요. 근데 이렇게 이제 뭐냐면 이렇게 살짝만 제키면 잘 따져요. 저는 아직 <clears throat> 가루가 있으니까 뭐 채취할 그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은 없고요. 여러 가지 이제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제 이 줄기 있잖아요, 줄기. 그 족발하고도 삶아 드시면 그렇게 또 궁합이 잘 맞아요. 여기 이게 저쪽에 있네요. 쭉 내밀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굵은, 예, 예. 엄청 오래됐어요. 오래됐고. 그리고 이빨 아프신 분 있잖아요. 이걸 깨물어서 한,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머물고 있으면 그 이빨에도, 이빨 아픈데 도움이 엄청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잇몸이 부어서 고생하시는 분들은 신김치 있잖아요. 신김치 잎사귀. 그리고 입 쪽으로 해서 아, 그렇게 하시면 몰라보게 달라진다. 왜냐하면 김치에는 그 좋은 유산균이 있습니다. 좋은 유산균이. 그래서 나쁜 균을 갖다가 죽이는 역할도 하는 것 같아요. 저도 한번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빨이 아파서 막 이쑤, 이쑤시개 그걸로 이제 그 후비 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럴수록 자꾸 이상하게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그 옛날 생각 나가지고 그래 한번 해봤거든요. 그 옛날에 보면 이게 손톱에 그 망치를 잘못 때려가지고 생선을 앓잖아요. 그 되게 고생입니다. 그러면은 뭐라 하냐면 엄마가 이제 그 김치를 갖다가 이게 동임해 주더라고요. 이렇게 봉숭아 물들일 때처럼. 그러면요, 그 하룻밤 자고 나면은 이거 피고름이 엄청 나와요. 그러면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그렇게 아프던 게 막 밤새도록 잠도 못 자고 쓰리고 아리고 그 고통을 못 느껴보신 보시면 절대 모릅니다. 그 김치가 이빨 아플 때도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뭐냐면 아픈 쪽에 잇몸이 붓거나 그러면 그쪽에 이제 한 시간 정도만 있어 봐봐요. 제 말이 틀리는 거. 오늘은 그 제피 그 열매 이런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위에는 망초꽃인데요. 별로 아름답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무리지어 이렇게 보면 또 아름답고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활용할 수 있도록 우리 생활에 조금이라도 이렇게 일 퍼센트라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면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